이민 생활에 도움을 드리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재정 전문가 모니카 김 집사님과 주보윤 집사님 두 분을 모시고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크리스천의 현명한 재정 플랜에 대해 유익한 정보 함께 나눠보는 시간 가져봅니다. 두 분 전문가 에이전트, 어, 재정 전문 보험 에이전트입니다. 두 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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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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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십이월의 마지막 날에 또 두 분을 뵙게 됩니다.
어, 그러네요.
네.
너무 의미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진짜.
맞습니다.
네.
우선 먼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네.
<laughs> 새해 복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받으세요.
네, 미리 인사드립니다. 네, 우리 어, 모니카 김 집사님과 주보윤 집사님 두 분은 재정 전문 보험 에이전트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삶에 유익한 정보 나눠주시기 위해 오늘 법률 상담 시간 함께 하셨는데요. 오늘 이 시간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께 어떤 좋은 이야기와 정보 나눠주실지 궁금합니다.
네, 이렇게 먼저 여러분하고 이 중요한 날, <laughs> 뜻깊은 날, 정말 네, 올해 마지막 날 이 시간에 어, 중요한 주제를 같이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네, <laughs> 뜻깊은 날. <laughs> 네. 네.
오늘 주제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인플레이션에 대비해서 크리스천의 현명한 재정 플랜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고요.
네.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로서 이런 경제적으로 좀 불확실하고 어, 이런 시기에 우리의 재정을 신중하게 관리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높고 이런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재정적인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우리의 미래를 지킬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사실 올 한 해 참 경제가 많은 분들이 경제가 어렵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니까 참 올 한 해 경제 뉴스를 틀면 가장 많이 듣게 됐던 키워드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네, 정말 그러실 거예요.
네.
어, 특히 인플레이션은 우리가 생활에서 직접적으로 어, 맞닿을 수 있는 영향력이 가장 큰, 그래서 더 민감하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그런 단어죠.
맞습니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최근 어, 인플레이션 동향을요, 여러분들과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네.
어, 지난 일 년간 물가 상승률이 약간 하락세를 보이는 듯 했는데 최근 들어서 정체 상태에 빠져 있어요.
네.
예, 소비자 물가 지수가 삼 점 삼 퍼센트의 수준에서 멈춰 있습니다.
네.
어, 이는 돈의 구매력이 시간의 지남에 따라서 감소한다라는 이야기일 겁니다. 어, 우리가 많이 듣는 연방준비제도의 어, 파월 의장은 어떻게 이거를 표현했냐면요.
네.
인플레이션을 잡는 길은 어, 단순히 직선이 아니라 오르락내리락하는 울퉁불퉁한 길이 될 가능성이 앞으로 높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네. 앞으로도 쉽게 풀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맞죠.
네.
네.
이러한 경제적인 도전 속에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우리는 이렇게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지가 사실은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우리가 어, 돈을 열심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너무 중요하죠.
네.
네, 그래서 잠언 이십일 장 이십 절에도 보면은요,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물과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라.
네. 음, 아멘.
네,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네.
이게 미래를 위해서 계획하고 저축하는 것이 그 중요성을 이렇게 상기시키는 그런 구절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를 신처, 실천하는 그런 방법으로 오늘 안정성 그리고 성장, 성장을 하지만 안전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그런 그 두 가지를 동시에 제공하는 그런 금융, 금융 솔루션으로 저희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 네네.
그 첫 번째는 마이가라는 어, 확정 이자를 제공하는 상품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income annuity라고 하는 그 두 가지의 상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미리 대비할 수 있는 솔루션이 있다라는 게 참 너무 다행스럽습니다.
맞아요.
네.
네.
어, 마이가라고 하셨는데
네.
네.
제가 일전에 한번 들어본 기억은 납니다.
아,
아, 네.
마이가 이름.
그러신가요?
네.
네.
<laughs>
<laughs> 어, 어떤 프로그램인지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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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가 하면요. 어, 그 스펠링 그대로 엠 와이 지 에이라고요.
네.
Multi Year Guaranteed Annuity의 앞자를 딴 약자입니다. 어, 일정 기간 동안에 개런티로 확정된 이자를 지급하는 보험회사의 연금, 고정연금 상품이에요.
네.
네, 은행 씨디에 비슷한 은행 씨디처럼 그렇게 저축을 하시는데요.
네.
어, 보통 은행보다 항상 좀 더 좋은 높은 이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더욱이 저축하시는 기간 안에 발생하는 이자 수익에 대해서 세금을 연기하는 혜택이 있으시고요.
음. 아, 네.
또 어떠한 추가 수수료도 차지되지 않는 장점이 있죠.
네.
그래서 어, 많이들 여기에 저축하시고요. 또 하나 여기로 저축하실 때 또 복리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요.
음.
자산을 굉장히 안정적이면서도 효율적으로 어, growing 시키실 수가 있는 툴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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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통 기간은 삼 년, 오 년, 칠 년 또는 길게는 십 년까지도 정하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기간 안에는 약속된 개런티되는 이 이자율을 적용, 적용을 받으시게 되는데요. 이제 오늘 아침에 바로 최근, 그러니까 오늘까지 올라온, <laughs> 올라온
네. 따끈따끈.
아,
그
<laughs>
네네.
마이가 이자율을 좀 확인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왜냐하면 이자율이 계속 변동이 되기 때문에 계속 바뀔 수가 있는데, 오늘 이제 바로 업데이트가 된 이자율은 만약에 삼 년을 계약을 하시게 되면 지금 오 점 일오 퍼센트를 삼 년 동안 고정으로 받으시게 되는 거고요.
네네. 네. 음. 네.
오 년은 오 점 사 퍼센트, 칠 년을 하시게 되면 오 점 사오 퍼센트까지 이렇게 높은 이자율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인플레이션 이기실 수 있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안정적으로 저축하실 수 있죠.
네.
네.
네, 그렇군요.
네네.
아, 지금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씨디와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을 하는데 더 높은 이자율을 제공하고 있고 또 세금 연기 혜택도 있고 추가 수수료가 차지되지 않는다.
네. 그렇죠.
이런 장점들이, 그리고 복리 이자다.
네. 네.
아, 안 할 이유가 없을 상품 같은데요.
네. 그래서 사실 돈을 조금 구분해 보면 내가 한 일 년 있다 써야 되는 돈이다.
네.
그러면 사실은 은행 씨디가 맞을 수 있고요.
네.
그렇지 않고 내가 이거는 이, 삼 년 또는 길게는 한 십 년 이상 내가 꼭 쓰지 않아도 나는 이걸 좀 그냥 안전하게 인플레이션보다 높은 이자로 불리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마이가가 맞는 플랜일 수 있죠.
네. 음. 네. 아. 네. 네.
네.
액수와는 상관이 없나요? 기본으로 얼마 뭐.
어, 상품마다 미니멈이 있습니다.
아.
보통은 만 불에서 한 삼만 불 정도가 미니멈 그 어카운트로 오픈하실 수 있는 어, 시작 금액이 되실 수 있어요.
음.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어, 지금 해주신 말씀에 어, 근거를 한다면 만약 오 년 동안 저축하기를 원한다면 오 년 내내 개런티로 오 점 사 퍼센트 이자를 매년 제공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정말 높은 이자율, 은행 가도 요즘 이런 이자율을 못 받죠.
맞습니다. 항상 그 이 마이가 이자율을 보면 은행 이자보다 조금 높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대신에 장점은 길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왜냐하면은 이자율이 점점 떨어질 수 있다라고 어, 예측을 하기 때문에 지금 좋을 때 이자율을 확정 지어서 길게는 십 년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 될 수 있죠.
네. 네. 음. 네.
네.
이렇게 높은 이자율을 길게 제공받을 수 있는 좋은 저축 툴이 될 것 같은데요.
네네네.
이렇게 확정이자로 이만큼 받을 수 있다면 굳이, 굳이 위험한 투자에 나설 이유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어떠신가요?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사실은 이 부분은 좀 자기의 성향도 어, 좀 포함이 돼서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뭘 보실 수 있냐면 이렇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어떤 재정적인 부분을 분산하셔야 되는 필요가 있는데 예를 들어 나는 좀 투자를 해서 더 많은 수익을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 그러면 전체 파일을 보시고 일부 금액은 이렇게 안정적인 쪽으로, 더군다나 은퇴 자산이라면 어, 사실은 돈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더 중요할 수 있죠.
네네. 음. 네. 네.
근데 잃어버리지 않으면서도 안정적으로 자라는 그 툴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건데 일부는 일부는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은퇴 자산이라면
네. 네. 그게 올바른 좋은 투자겠죠. 네. <laughs>
그렇죠.
음.
대부분의 돈은 안전하게 지키는 게 아주 중요한 명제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군요. 스트레스 없이, 이 스트레스 없이 자산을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되게 중요하죠.
네.
엄청 중요하죠.
그죠?
어, 이거를
은퇴하신 분들한테는.
<laughs> 네네.
<laughs>
투자를 해놓고 계속 불안하면
네.
네.
너무 스트레스 받잖아요.
어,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렇다면 또 다른 솔루션은 뭐가 없을까요? 네.
네. 아, 아, 처음에 시작할 때 우리가 두 가지의 솔루션을 말씀드렸죠.
네. 네네.
네.
그러면 한 가지 더. 네.
네. 다른 한 가지는 Income annuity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또 다른 솔루션을 네네.
어, 이 상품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어, 굉장히 중요한 개런티 상품입니다.
아.
네, income annuity는 한마디로 여러분의 은퇴 후의 생활비를 평생 보장해주는 연금 플랜이에요. 네, 일정 금액을 income annuity에 불입하시게 되면 특정 나이 이후부터는 매달 또는 매년 일정 금액에 약속된 생활비를 평생 개런티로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어뉴이티 상품입니다.
네. 네.
어, 요즘은 income annuity 이자율이 정말 많이 올라와 있죠.
많이 올라와 있어요.
네,
이자율이 좋기 때문에.
아, 네.
정말 좋아요.
네.
예전에 비해서 더 많은 생활비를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어, 지금 플랜하시기 그래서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세요.
음.
이렇게 income annuity 역시 여러분이 높은 인플레이션을 이기면서 안정적인 은퇴를 준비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되겠죠. 네. 네.
네. 아, 소셜 연금처럼 평생 개런티로 인컴을 받을 수 있다 이 말씀이신데 사실 이런 플랜은 모든 분들이 다 원하시는 <laughs> 플랜이 되지 않을까. 사실 우리가 항상 이게 이 고정 인컴이 항상 불안하잖아요.
그렇죠.
없으신 분들은.
네.
맞아요.
아, 너무 좋은 플랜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연금 플랜 하나 세팅해 놓으시면 그래도 정말 맘 편하게 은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은퇴하면 가장 맞아 먼저 이렇게 떠오르는 고민 중에 하나가 생활비죠.
맞죠.
은퇴
네,
네.
후에도 이렇게 따박따박 월급이 들어오는 것처럼 생활비가 따박따박 들어와야 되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맞습니다. 네.
실제로 이렇게 편안한 은퇴를 어떤 재정적인 목표로 삼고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나는 충분할까? 나는 충분히 준비를 하고 있을까?
음. 네.
이런 질문을 하고 고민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미국인의 절반 이상이 자신들의 은퇴 자금이 부족하다고 느낀다고 하네요.
아.
이거를 이제 최근에 설문조사에서 나타났는데요.
네.
뱅크레이트라는 데죠. 여기서 이제 설문조사를 했는데 어, 오십칠 퍼센트의 미국인들이 자기는 지금 저축이 너무 부족하다.
음.
은퇴 자금을 위한 저축이 부족하다라고 했고요.
네.
삼십오 퍼센트는요. 아, 나는 정말 많이 심각해 라고 생각을 했다 그래요.
아.
음.
네, 그래서 이처럼 상당수의 미국인들이 은퇴 저축에 대해서 뒤처져 있고 또 편안한 은퇴가 가능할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지금부터라도 어느 시점에서든지 재정 계획을 세우고 실행을 하신다면 이런 어떤 재정적인 안정성도 확보를 하고 그리고 또 마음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데요.
네.
이런 이, 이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이 income annuity라는 툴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네. 네.
네.
드려볼게요.
어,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좀 더 저희가 실제로 만났던 손님들의 실례를 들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좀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저희가 얼마 전에 만나서요. 은퇴 플랜을 해드린 손님의 케이스입니다.
네.
어, 이분들은 육십 대 초반의 부부셨고요. 은퇴를 위해서 그래도 오십만 불이라는 그렇게 saving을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소셜 연금 받는 에이지였죠.
네.
Full retirement age가 육십칠 세로 돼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육십칠 세에 어, 은퇴를 요때 하셔야겠다라고 플랜을 하신 케이스였어요.
네.
네. 그리고 어, 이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아, 이거는 은퇴 자금이지 않습니까? 시장 변동에 영향을 받지 않은 안전한 인컴이 계속 나왔으면 좋겠고 동시에 지금의 높은 이자율을 활용해서 아까 모니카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부는 안전한 자산으로 그래도 좀 요 펀드를 growing 시키고 싶다.
네.
자산 증식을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아, 그러면 이분들은 어떻게 플랜을 해주셨을까요?
네. 저희가 플랜 해드렸던 걸 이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네. 네네.
오십만 불이라는 돈을 모으셨잖아요. 열심히 잘 모으신 거죠.
네.
이 오십만 불을, 오십만 불이라는 파일을 가지고 나눴어요.
음. 네. 아.
그래서 오십만 불 중에서 이십만 불은 어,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마이가 있죠.
네. 음.
네.
음.
고정이자를 받고 자라는 그런 상품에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저희가 어뉴이티 하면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증식을 시키는 어뉴이티가 있고 생활비를 보장하는 어뉴이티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십만 불은 증식을 시키는 어뉴이티인 거죠.
네. 음. 네.
돈을 계속 자라나게 하는 건데 마이가 칠 년짜리에다가 불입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칠 년짜리가 이자율이 오 점 사오 퍼센트잖아요.
네. 아, 그렇군요.
그게 이제 복리로 자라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십만 불을 불입을 하고 칠 년 뒤에 내가 얼마를 받는지 약속을 받고 들어가는 거거든요.
네.
이거 확정이자니까.
네. 네네.
그래서 이십만 불을 불입하고 오 점 사오 퍼센트의 복리로 자라나서 칠 년 뒤에 이분들이 찾아가실 금액이 얼마냐면은요.
음. 네.
어, 이십팔만 구천구백칠십이 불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토탈 금액이고 지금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칠 년 뒤에 나는 이 금액을 가져갈 거야 라고 계약을 하신 그런 상황이었어요.
음흠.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십만 불은 여기다 넣으셨어요.
네. 아, 이렇게 아무 스트레스 없이 지금의 인플레이션을 이기면서 개런티로 높은 이자를 받는 마이가 어, 이런 정말 증식 플랜으로 정말 이렇게 하나 해놓으면 사실 우리가 플랜을 짤 때 한 가지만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네.
어, 지금 내가 생활비를 보조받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플랜을 할까? 아니면 이거를 saving처럼 이렇게 묻어놓을까? 이런 고민들을 하시는데 지금 같은 케이스는 두 가지를 같이 병행하는 플랜을 짜주신 거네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렇다면 다른 플랜 하나는 또 뭐가 있었을까요?
네네네.
네.
네.
다른 거는 이제 이분들 케이스로 이제 다시 돌아가 볼게요. 그러면은 아, 방금 말씀드렸던 건 이십만 불은 칠 년 동안 마이가 플랜에다 넣어서 자라나서 칠 년 뒤에 이십구만 불 정도를 받아가는 걸로 우리가 이렇게 했잖아요.
네네. 네.
근데 나머지 이제 삼십만 불은 income annuity라는 거에 넣으셨거든요. 근데 이분들 아직 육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어, 육십칠 세 정도에 retire를 하실 거라고 계획을 세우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지금 삼십만 불을 넣고 육십칠 세부터 소셜 연금 플러스 우리가 해놓은 이 income annuity에서 생활비를 받아 쓰는 걸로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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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이 그 삼십만 불은 income annuity에 들어가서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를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요.
그렇군요.
지금 이분들이 선택하셨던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삼십만 불을 넣자마자 바로 인컴 베이스라는 데다가 이십오 퍼센트의 보너스를 줘요.
네.
그러면 얼마죠? 삼십만 불에 이십오 퍼센트 보너스를 받게 되면 삼십칠만 오천 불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십오 퍼센트. 네. 오천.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삼십칠만 오천 불로 시작을 해서 칠 년 동안 매년 십 퍼센트로 자라게 해드린다라는 거를 개런티를 받는 거예요.
네. 음.
굉장하죠. 사실 뭐 시장이 요즘 막 불확실성 있고 막 그 주식 시장도 뭐 많이 떨어졌던데요, 지금 또 <laughs> 한참
굉장하네요. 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좋다가 막 떨어지고 여러 가지로 불확실성이 많은 이 가운데 인플레이션은 높고 막 이런 가운데 이렇게 고정이자 확정이자를 받고 내 돈을 키울 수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심적으로도 편안하면서 굉장히 좋은 툴이 될 거예요.
음. 네. 그럼요.
그래서 다시 설명드리면 이십오 퍼센트 보너스 받고
음.
음흠.
그리고 매년 십 퍼센트 고정이자를 받으면서 인컴 베이스가 자라나게 되는데요.
네.
그래서 칠 년 뒤에 그래서 얼마 되는데 궁금하실 거잖아요.
음, 네.
네, 요거는 칠 년 뒤에 육십삼만 칠천오백 불이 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 칠 년 뒤에 이 삼십만 불 넣는데 육십삼만 칠천이 되잖아요.
어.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 그 생활비를 계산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 선택하실 수 있는 게 나 혼자만 쓰는 걸로 받을 거냐 아니면 조인트로 우리 부부가 같이 받을 거냐를 선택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근데
맞아요.
네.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인트로 선택을 하셨어요. 그 의미는 뭐냐면 두 분이 있으면 부부가 두 분이 계시면 어 누가 더 오래 사실지 우리가 사실 모르잖아요.
아. 네. 모르죠.
어, 모르죠.
네.
음.
근데 한 분이 돌아가셨다 하더라도 이 돈이 떨어지면 안 되죠.
그렇죠.
두 번째에 계신 배우자가 사실 때까지도 이 금액이 지급이 돼야 되잖아요.
네네.
요게 이제 저희가 조인트 플랜이라고 불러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조인트로 하셔서 얼마가 나오게 되냐면은 일 년에 삼만 사천백육 불이 나와요.
네. 네.
그러면 기억나세요? 아까 이분들이 육십칠 세에 이제 full retirement age가 돼서 소셜 연금을 받으신다고 했잖아요.
음. 네네.
이제 그거에다가 플러스 여기서 나오는 일 년에 삼만 사천
음.
음흠.
불 정도를 이제 이분들 중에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살아 계시면 그 금액이 끝까지 나오게 되니까 예, 굉장히 마음적으로
아,
너무 좋죠.
편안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개런티로 삼만 사천백육 불을 평생 부부 중에 한 분이라도 살아계시면 그분에게 계속 지급이 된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네.
그렇죠.
아, 정말 괜찮은 플랜입니다.
음.
정말 좀 안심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정말 그렇다고 얘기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 플랜 역시 다 개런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어, 어떠한 시장의 변동도 영향을 받지 않고 약속된 이 생활비를요, 개런티로 어, 두 분 중에 한 명이라도 살아계시면 계속 지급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네.
만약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십만 불을 어, 아까 삼만 사천백육 불이라고 하셨죠.
네.
이 어떤 플랜 없이 그냥 매달 매년 이 금액을 찾아서 썼다라고 한다면 한 구 년 정도면 다 소진이 되는 돈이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income annuity의 플랜을 하시고 쓰시게 되면 십 년이면 삼십사만 어, 천육십 불 정도 쓰시게 되는 거고요.
네.
만약 두 분 중에 한 명이라도 구십오 세까지 살아 있다고 한다면 얼마까지 쓰시는 줄 아세요?
얼마까지 쓰죠?
구십팔만 불 넘게 쓰시고 돌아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아,
음.
이게
네.
그렇군요.
음.
근데 더 오래 사시면 더 그 오래 사시는 기간 내내 또 같은 금액이 지급이 된다라는 말입니다.
네. 그럼 이게 처음 시작이 사실은 내가 나의 내 돈은 삼십만 불이 들어간 건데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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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늘나라 갈 때는 정말 구십만 불까지 이게 재산이 늘어서 내가 그걸 다 누리고 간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네네. 또 그렇죠. 네. 그러니까 살아 계신 내내 지급한다는 얘기니까 기쁜 마음으로 또 우리 항상 기도하시고 찬양하시고 우리 이렇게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더 감사한 마음으로 사실 수 있으니까 네, 대책이 되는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아. 확실한 노후 대비가 되겠네요.
사실은 실제로 제 손님분들 중에서 선교사님 분들이 이런 플랜을 하시고 마음 편안하게 선교하시는 분들 진짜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맞아요.
저는 실제로
네.
네.
손님분들이 많이 계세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인컴이 그냥 따박따박 나오게 플랜을 해놓기 때문에 편안하게 선교를 하실 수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네, 정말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계세요.
네.
네.
제가 아까 말씀을 듣다가 잠깐 지나갔는데 마이가 플랜에 대해서 제가 이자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있는데 우리가 보통 기준금리가 뭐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이런 기사들을 많이 접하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이자율이 변동이 심할 때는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네네.
내가 가진 그 플랜에서는 변동이 없이 그냥 쭉 가는 건가요?
네.
그렇죠.
네.
우리가 삼 년, 오 년, 아까 칠 년 이렇게 기간으로 묶어놨잖아요. 그 기간 안에는 그 이자율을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네. 아, 약속된
네.
그렇죠. 계약이에요, 계약.
이자율인 거군요.
네네.
네.
네.
근데 어, 여러분이 아직 가입을 안 하셨다면 어, 아까처럼 칠 년 동안 가입하신 분들은 그 이자율을 오 점 사오를
네네.
음.
계속 가지고 가실 수 있겠죠. 근데 연준에서 지금 내년에도 한두 번은 이자를 기준금리를 내릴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죠.
네. 음. 네.
그런 분들한테는 칠 년 동안 오 점 사오를 킵 고잉 하실 수 있으니까 아무런 영향 받지 않고 기, 기준금리가 내려가든지 어쩌든지 간에 영향을 받지 않고 계속 그 높은 금리를 칠 년 동안 유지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네.
아, 사실 우리 연세 드신 우리 시니어 성도님들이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또 이제 앞으로 또 우리 누구나 다 나이를 먹게 되잖아요.
항상 저희가 고민하는 것은 우리가 나이 들었을 때 자녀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내가 혼, 내가 잘, 어, 나의 남은 여생을 마무리할 때까지 자식들 어렵지 않게 내가 잘 살아가는 게 우리 어르신들의 또 소망 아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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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정말 이런 연금 플랜 하나 있다면 정말 우리 어르신들이 노후 대비 정말 걱정 근심 없이 편안하게 정말 누릴 거 다 편안하게 누리시면서 이렇게 보내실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죠. 네. 아, 맞습니다.
네.
맞아요. 네.
아, 정말 좋은 플랜을 이렇게 오늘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이런 플래닝으로 은퇴 이후의 그림이 확 달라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네.
네, 맞아요. 이렇게 어, 오십만 불이라는 그 value로 어떻게 플래닝을 하냐에 따라서 노후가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렇게 청사진을 그려드리는 그런 일을 하게 되는데요.
네. 네네.
그 아까 소개시켜드렸던 저희 그 손님 얘 같은 경우는 이분들이 이제 육십칠 세가 되면은 소셜 연금을 어느 정도 받으세요라고 물어봤더니 부부가 이제 합쳐서 네.
네.
어, 오천 불 정도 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사실 오천 불이 많다면 많지만 작을 수도 있잖아요.
아. 음. 부족하죠. 그렇죠. 요즘 워낙 물가가 비싸서.
그래서 이분들이 항상 네, 생각하시던 게 아, 이, 삼천 불 정도 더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라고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죠. 어, 음.
근데 이제 그 부분을 딱 income annuity라는 걸로 채워서 드렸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십만 불은 어, 키워가지고, 안전하게 키워가지고, 이렇게, 어, 그때부터 이제 좀 종잣돈으로 쓰실 수 있는 거죠.
네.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분들은 지금 육십 대 초반이신데 그림을 딱 그려준, 드린 거잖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부터 칠 년 동안 오히려 그냥 마음 편안하게 좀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아직 은퇴는 안 하셨거든요.
네. 이게 같은 돈을 가지고 있어도 이걸
그렇죠.
네.
어떻게 지혜롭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어, 내가 편안한 여생을 또 누릴 수도 있고 또 요즘, 요즘 사실 너무 물가가 높고 모든 것이 다
네네. 음.
음.
비싸고 이러다 보니까 돈이 너무 헤프다는 말을 많이 하시잖아요.
어, 그쵸, 그쵸.
맞아요.
그냥 어느 순간 없어져 버리잖아요.
네.
음.
맞아요.
이래서 사실은 살림하는 주부들도 좀 이렇게 좀 돈을 좀 모으고 싶은데 이게 모아지지가 않는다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네. 네.
음.
워낙 물가가 비싸고 또 돈이 헤프다 보니까 주머니에 있으면 어느 순간 없어지고 캐-, 요즘 또 캐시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없으시잖아요.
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 더 돈이 이렇게 <laughs>
네.
얼마를 쓰는지 내가 알지 못하게.
술술술술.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정말 우리가 이렇게 돈을 쓰는 것에는 지혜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야 우리가 또 하나님께 또 이렇게 귀한 예물을 또 드릴 때 더 의미가 있고, 네.
음. 네. 네.
음.
네.
아, 이렇게 오늘 유익한 정보를 많이 주셨는데요. 어, 지금 오늘 이 주신 모든 정보에 대해서 또 도움 필요하신 분들이 또 특별히 또, 아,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귀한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아.
네.
세미나가 준비되고 있다면서요.
네.
네.
네네네. 네. 오늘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 <laughs> 내용이 너무 많은데 네, 시간 관계상 많이 알려드리질 못하고 오늘 이렇게 좀 또 이렇게 중간에 방송을 하면서도 생각이 들었던 게 뭐냐면 좀 편안하게 은퇴하면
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좋겠다.
음.
그리고 좀 편리하게, 왜냐하면 은퇴를 하고 나서는 내가 어떤 이런 걸 신경 쓰고 관리하고 이런 것도 굉장히 힘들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좀 편안하고 편리하게 은퇴를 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그런 어, 재정 세미나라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음.
그게 이제 저희가 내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네, 내년입니다.
<laughs> 네,
벌써.
이천이십오 년
<laughs> 네.
이천이십오 년 어, 일월 이십오일이에요.
이십오일.
그래서 셋째 주인가요?
아.
넷째 주 토요일.
넷째 주가 될 거예요. 넷째
네.
네.
주 토요일 아침 열 시.
맞습니다.
네.
네네네.
네.
네.
일월 넷째 주 토요일 아침 열 시에 은퇴연금 준비 세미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블루앵커 홈 오피스에서 열리고요. 부에나팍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 많이 주셨는데요. 이 방송 듣고 계신 분들 큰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요.
네.
오늘이 아까 우리 뜻깊은 날이었잖아요. <laughs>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었어요.
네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어, 재정의 여정을 한 번씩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인플레이션 영향에 좀 대비하시고요.
네.
안전하고 슬기로운 은퇴 재정을 한번 플랜해 보시는 것도 어, 올해가 가면서 또 새해를 맞이하면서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네.
아, 오늘 정말 똑소리 나는 우리 재정 전문 보험 에이전트 Monica Kim 집사님과 주보윤 집사님 두 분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어, 오늘 나눠주신 내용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어디로 연락드리면 좋을지 연락처 안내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전화번호, 저는 모니카고요.
네.
전화번호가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각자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어, 좀 이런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네, 알려드릴까요?
네. 유튜브 채널 소개해 주시죠.
네, 저는 그 제 이름을 따서요.
네.
모니카 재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실제로 도와드렸던 사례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어, 소개를 했습니다.
네. 네.
네네.
<laughs> 네, 어, 저는 주보윤입니다.
우리 주보윤 집사님도
전화번호는 이일삼 육육삼 삼일오이, 이일삼 육육삼 삼일오이고요. 어, 유튜브 채널 이름은 쉬운 재정 이야기.
쉬운 재정 이야기.
네, 쉽게 풀어드리는 쉬운 <laughs> 재정 이야기. 또 구글에 주보윤이라고 검색하셔도 또 웹사이트 정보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인플레이션에 대비한 은퇴 플랜과 은퇴 준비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 듣고 싶은 분들은 전화하셔서 상담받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기, 어, Monica Kim 집사님 이일삼 사사팔 사이사육 번, 주보윤 집사님 이일삼 육육삼 삼 일오이 번입니다. 유튜브 채널 모니카 재정 찍으시면 찾아 들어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주보윤 집사님의 어, 유튜브 채널은 쉬운 재정 이야기로 어, 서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법률 상담 이 시간 재정 전문가 모니카 김 집사님과 주보윤 집사님 두 분 모시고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크리스천의 현명한 재정 플랜에 대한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정말 유익한 정보 나눠주신 두 분 모니카 김 집사님, 주보윤 집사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